아침부터 반가운 손님이 왔습니다. 바로 친구가 보내준 꽃다발. 5월을 맞이해서 집으로 보내줬어요. 고마워. 눈을 뜨자마자 꽃을 보니 갑자기 잠이 깹니다. 원래는 5분만 더, 10분만 더 반복하면서 이불 밖으로 안 나왔는데 빨리 화병에 꽂아야지 하면서 바로 나와버렸어요. 예쁘게 된 포장이 벗기기 아까웠지만 하나하나 벗긴 다음에 꽃 영양제를 탄 물에 넣어줍니다. 이번 꽃도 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꽂고 나니까 한결 예쁘군요. 장미향이 방 안에 들어차니까 기분이 좋아요. 최근에 바꾼 이불이 촉감이 굉장히 특이한데 그게 마음에 들어서 더더욱 이불 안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크림치즈 같은 질감이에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일어난 김에 또 택배를 뜯어요. 매번 택배 하울용 귀여운 커터칼을 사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귀찮아서 있던 거 씁니다. 이제 슬슬 색조를 줄이고 기초만 사들이는 것 같아요. 일본 뷰티 트위터 계정들을 팔로우해두고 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걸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일본 제품인 줄 알았는데 한국 거를 굳이 사서 쓰길래. 그로우어스 트리트먼트에 실크 베개 커버면 완전 찰랑이는 머릿결이 된다고 추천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일단 실크 베개 커버는 샀는데 그로우어스도 한번 믿어봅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도 잘 쓰고 있는 모레모. 모레모 라인은 품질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서 많이 바를 수 있어서 좋아요. 언니가 추천한 폴라초이스. 피부 열 내리는데 도움이 된대서. 이건 촉촉 베이스를 깔고 나면 눈썹 그릴 때 힘들기 때문에 눈썹 라인을 비롯해 코 부분 파우더 칠해줄 브러쉬입니다. 폴라초이스는 점성 없이 물 같은 느낌이에요. 촉촉해서 밤에 팩하기 전에 피부결 정돈용으로 사용하려고요. 머리맡에 가득한 촉촉 군단 사이에 오늘의 팩을 끼워줍니다.
이건 지난번에 샀던 디올 섀도우. 펄감이 고와서 특별한 날에 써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지금 뜯고 싶어서. 이제 친구의 bridal shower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침 10시 망원에 가기 위해서 저는 8시쯤 집 밖을 나가야 하고, 네, 그날 아침 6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힘을 주세요. 디올 직원분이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셔서 향수 샘플 2개, 에센스 하나, 거기다 미니 향수에 립스틱까지 받아왔어요. 이거 친구 신청 아닐까? 올해 상반기 제일 잘 산 아이템 top3를 꼽으라면 이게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노트북이 들어가는 트위드백, 두 번째는 앤드어니 헤어 제품들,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정말 펄감이 너무 예뻐서 어떻게 메이크업해도 마음에 쏙 드는 제품. 두 번째에 있는 핑크는 좀 진하지 않으려나 고민했는데 발색이 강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아니야, 가죽은 헬스할 때 좀 아니지. 이거. 어, 있어. 대박. 나 여기 가야겠다, 야. 나 여기 갈게.
어딘?
여긴 진짜 카페네.
아, 나 진짜 진짜 기절 초풍이야.
왜? 귀엽잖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몇만 원 하지 않을까?
아.
와, 머리가.
어?
팩트 가져왔어, 나?
보다 키 클걸? 인생 네컷 중독자와 함께 사진 찍기. 고라파덕이 마음에 쏙 들어요. 고라파덕 two shot이 특히 마음에 쏙 들어.
진짜 예쁘게 떨어졌어.
유명한 가게 웨이팅을 걸어놓고 1시간 30분을 헤매이는 중입니다. 사실 저는 보통 카페에 앉아 기다리곤 하는데 친구가 호기심이 많은 녀석이라 따라다녀 봤어요.
아니면 못 써?
그냥 이 색깔이 좋은 진짜야.
진짜야?
어, 맛있어.
너가 나 지난번에 말한 게 그거냐?
근데 너 코코넛 칩 좋아해?
아니, 먹어본 적이 없어.
코코넛 맛 좋아하는.
네, 올려드릴게요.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으세요.
아, 네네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겠다. 우와, 우와, 우와.
앞에 가지고 계신 헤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해드릴게, 퍼가.
야, 큰일 났다. 맛있어.
어느 카페 가지 고민하다가 티룸에 들어갔어요. 저는 이름이 마음에 드는 장미백호. 그리고 친구는 뭐 시켰더라? 보기엔 말린 다시마 같죠?
아이. 오씨.
개웃기다. 흘리는 게 너무 웃겨.
그치?
음.
약간 위치 선정이 좀 필요하네.
그래. 아래 저거 천 다 젖은 거 봐라, 야.
요즘 메이크업 할 때 무조건 진짜 꼭 쓰는 것들. 애교살 레이어 쌓는 게 맛들렸어요. 밝은 컬러 섀도우로 눈 아래를 쓸어준 다음 원정요 애교살 메이커로 쓱 그어줍니다. 눈 아래를 어둡게 하는 것보다 밝게 하는 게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거기에 바비브라운 크림 섀도우로 마무리해주고 디올 하이라이터로 전체적으로 얼굴 한번 쓸어줍니다. 정수리 머리카락 정돈하는 앤드언니 헤어카라. 이거 진짜 좋아요. 정수리가 엄청 가지런해집니다. 여기 붕 뜨는 머리카락 정리를 위해 모레모 트리트먼트를 한번 쓱 발라주면 끝! 매번 출근할 때마다 한 번씩 지나가는 한옥인데요. 언젠가 한번 가봐야지 하고 매번 생각만 하고 스쳐갔지만 5월이 되었으니 가야겠다 다짐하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더 좋았어요. 이런 카페는 원래 엄청 멀리 가야지만 있었는데 이렇게 집 근처에 생기다니. 좋아하는 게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엔 근처 절에 올라갔다가 여기에 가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딸기 초코 케이크가 예상보다 더 맛있었고 요거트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파는 데가 흔치 않아서 항상 눈물을 삼켰었거든요. 딸기 크림이 산뜻해서 요거트 맛이 나지 뭐예요. 이제 드디어 5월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친구랑 여행을 한번 갈 거고 bridal shower를 할 거고 친구 결혼식에도 갈 거고 제 생일엔 쿠키를 만들러 가기로 했고요. 석가탄신일쯤에는 또 봉은사에 들리려고요. 혼자 가서 내가 빌고 싶은 소원이 뭔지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그거 이뤄보는 게 남은 2023년의 소원으로 하겠습니다. 자전거 타기 참 좋은 날씨예요. 반년 정도 그대로 있었던 제 자전거를 타고 새로 연 유부초밥 가게에도 갈 예정입니다. 남은 5월도 기대가 돼요.
피곤한 날은 유난히 얼굴이 더 빨개져요. 차갑게 하려 노력하고 자야지. 아니면 얼굴이 화끈화끈 열이 올라서 자다 깹니다. 그런 의미에서 셀퓨전씨 쿨링 마스크 진짜 추천해요. 제 기준 모델링백보다 피부가 더 편하고 시원해요. 오늘도 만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남은 5월도 사이좋게 보내요, 우리. 안녕.